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승재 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곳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랜만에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경기 김포시 월곶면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월곶 IC 생길 예정이라 호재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지금 문수산 바로 밑에 지어지는 현장인데 지금 삼면이 다 산으로 둘러져 있고요. 저기 입구부터가 저렇게 깔끔히 구획 정리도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1, 2차 지금 분양은 벌써 다 끝났습니다. 여기 평당 200만원 하는 현장이고요. 저기 끝에도 지금 분양이 된 현장이고요. 여기 지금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여기 지금 빨간 벽돌이 인상적인 이 현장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오늘의 현장 대문 쪽인데요. 이런 빨간 벽돌, 파벽이 아닙니다. 빨간 벽돌이 5,000장 정도 들어와 있어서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하게 지어진 집이고요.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오면은 이게 주차 공간이 나오는데 무리해서 주차하시면은 세대까지도 안쪽에 가능하고요. 바깥쪽에 도로가에 대시면은 추가적인 주차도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는 땅 평수는 143평을 사용하고요. 여기 건물 평수는 30평을 사용합니다. 안에 내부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하나, 복층 구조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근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세컨하우스 원하셨던 분들은 요거 꼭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이렇게 앞에 저희 마당이 나오는데 이렇게 잔디도 다 깔려 있고요. 부동수전도 잘 해놨네요. 앞에 텃밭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좋아하는 꽃이나 아니면 식재 같은 거 가꾸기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앞에는 석재 데크 이렇게 고급스럽게 시공해 놨고, 이 건물 외관도 파벽이 아닌 적색 벽돌로 견고하게 시공해 놨습니다. 벽등도 이쁘게 잘 해놨고요. 뒤쪽으로 가보시면은 이 공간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데 이런 식으로 나무 데크 잘 해놨고요. 여기 지금 안에서 거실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개방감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 앞에도 다 잔디 작업 다 해놨고요. 그러면 현관을 통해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현관 이렇게 제가 들어와 봤는데 문도 굉장히 두껍습니다. 굉장히 두꺼운 문을 사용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현관 모습인데 바닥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 여기 신발장 이런 식으로 안쪽에 깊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발을 벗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복도 공간이 나오는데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개방감 좋은 거실이 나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이런 식으로 복층이 나와 있는데 보이드 공간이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오폐수 직간에 아직은 LPG를 사용하지만은 도시가스 들어올 예정이고요. 분양가는 5억 5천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땅값, 자재비만 생각해도 굉장히 합리적인 분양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출도 한 60% 정도 나오는 현장이고요. 자, 이제 자재랑 집의 인테리어 구조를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TV 자리도 이렇게 깔끔한 템파보드로 시공해 놨습니다. 여기 지금 아까 보셨던 마당 공간에 나와 있는 거실 부분인데 앞에 데크 작업을 해놔서 어닝 같은 것만 설치하셔서 여기에 지금 바비큐 존으로 하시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 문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묵직하게 열리는 그런 거실 샤시를 사용했습니다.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지만은 썬룸 같은 거 설치하셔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남향 쪽에 배치해 있다 보니까는 오전 오후 내내 채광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커튼이 나와 있는데 저 같으면은 위에 지금 자동 커튼 같은 거 설치하셔서 지금 리모컨으로 닫고 열 수 있는 그런 걸 설치하고 싶네요. 옆에는 커다란 환기창도 나와 있는데 옆에 지금 아까 처음에 보셨던 데크, 나무 데크가 깔려 있는 그쪽으로 나갈 수 있는 거실 방향이고요. 양쪽에 창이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채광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주방 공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11자 주방형인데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이 나와 있고요. 모든 제품이 한샘 정품으로 사용했습니다. 인덕션도 2구나 마련되어 있고요. 후드도 밑으로 나와 있어요. 뭐 지금 상부장이나 위에 후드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집안이 넓어 보이고요. 개방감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하부장도 빼곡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한샘 제품 사용했고요. 주방창도 이렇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 지금 주방 쪽에 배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각 싱크볼도 한샘 제품 사용했고요. 여기도 이렇게 2단 선반이 되어 있어서 뭐 이렇게 그릇 같은 거 올려놓고 사용 가능할 것 같고, 측판도 폴리싱 타일로 깔끔히 시공해 놨습니다. 밥솥자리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 공용공간 저랑 같이 만나봤고, 여기 안쪽에 있는 수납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계단 공간 안에 이렇게 지금 팬트리 공간도 따로 마련해 놨고요.
그리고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지나왔던 복도 공간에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메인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안에 샤워부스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조적 선반에 세면대, 양변기 배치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공용 욕실에도 환기창이 커다랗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안방 공간이 나와 있는데 안방 공간, 이 커다란 침대가 들어와 있지만은 옆에 공간도 충분히 남고요. 커다란 환기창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모습 보이고요. 온도 조절기도 기본으로 방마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4칸짜리 붙박이장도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계단 올라가서 지금 복층 공간 설명 마저 도와드릴게요. 예, 복층 공간 이렇게 계단 통해서 올라와 봤는데요. 계단도 굉장히 견고하게 시공해놨고 이런 식으로 지금 강화유리로 펜스를 둘러져 있습니다. 위에서 밑에 공용 거실을 보는 모습이 굉장히 좋고요. 옆에는 이런 식으로 공간이 추가적인 공간이 나와 있는데 뭐 이렇게 안쪽에 이런 공간이 나와 있는데 반려견들 방도 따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지금 알파룸, 뭐 멀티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공용공간이 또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채광창이랑 환기창도 따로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지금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제 키가 184인데 지금 여기 꺾여 있는 부분 와도 전혀 닿는 부분이 없고요. 위층에 있는 나머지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채광창 크게 잘 나와 있고 이쪽에는 환기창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방 크기 보면은요, 뭐 큰 침대나 지금 붙박이장, 책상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크기고요. 벽걸이 에어컨도 따로 시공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김포에 있는 문수산 바로 밑에 있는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저랑 같이 둘러봤는데요. 여기는 맞춤 설계도 가능합니다. 뭐 필지가 아직 남아 있어서 상담을 통해 뭐 줄이고 싶은 부분은 줄이고 아니면 넓히고 싶은 부분은 넓히는 그런 맞춤 설계가 가능하니까는요. 오셔서 한번 직접 땅도 고르시고 건축 상담도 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현장 5억 5천이었고요. 지금 여기 근생이라 세컨하우스 용도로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